그치? 안으로 들어갔죠? 자, 여기다 트랩을 설치하고, 그리고 여기서 렐레 갈땐 가봐 하면 트랩에 또 걸리고, 여기 설치하고, 예. 자, 이렇게 코인을 먹었고요. 오늘 이렇게 영상 킨 거는 바로 드디어 오월 팔일인가 그때 업데이트를 했었는데 드디어 구매합니다. 바로 트랩 구매. Yes, nice. 구매했고, 자, 이거를 이제 또 김기장이 어떻게 재밌게 이제 살려내느냐, 이게 바로 중요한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이 트랩을 가지고 한번 또 재밌게 murder가 되면 재밌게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Let's go! 자, murder가 됐죠. 그냥 쓰면 재미가 없어요. 트랩을 또 김기장이가 또 재밌게 트랩을 쓰는 법 알려드릴게요. 일단 트랩을 여기다 써줍니다. 여기다 써줘요. 그럼 걸리겠죠? 그럼 죽여요. 그리고 또 트랩을 써줘요. 천천히 뒤를, 뒤를 밟아버려. 그리고 내가 여기를 먹어. 내가 여기를 먹어. 그리고 저쪽 안으로 들어가겠지. 저쪽 안으로 들어갈 거야. 그러면 트랩이 걸리겠지? 나이트! <laughs> 이렇게 재밌게 쓰는 방법이 있습니다. 자, 또 이 맵이 나왔는데 또 murder가 또 걸렸네요. 자, 이번에는 아까 그 방법 쓰지 말고 이번에 또 다르게 어떻게 쓸 거냐. 일단 경찰 한번 찾습니다. 경찰. 일단 트랩 여기 설치 하나 하고, 일단 경찰, 총잡이는 죽여야 돼. 일단 총잡이 죽이고 여기다 더 설치하고, 자, 총을 먹어. 친구들의 총 먹어. 그렇지. 예. 자, 먹어. 먹어. 빨리 먹어, 총. 오케이, 걸, 어, 왜 안 걸려? 오, 야, 이건 아니야. 이건 아니야. 하지만 에임이 안 좋으시네요. <laughs> 괜히, 괜히 총도 없는데 왜 여기서 걸리시냐요. 자, 마지막 한 명. 절대 안 죽죠? 왜냐면 전 기장이거든요. 싫어라. 안, 아니, 또, 세 번째, 똑같은 맵에 똑같이 murder가 돼버렸네. 그러면 이번에는 어떻게 할 거냐면, 어, 한번 가두리를 해볼까? 가두리? 여기서 가두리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. 아, 왜 날, 날 의심해, 친구야. 뭐야, 실수 두 명 다 죽여버렸다. 일단은 여기다 트랩을 설치하고 이쪽 안으로, 안으로 오게끔 만들어야 돼요. 좋아해.
그렇지, 그렇지. 안으로 들어갔죠? 자, 여기다 트랩을 설치하고 여기서 렐레 갈땐 가봐 하면 트랩에 또 걸리고 여기 설치하고 예, 죽어. 넌 이제 필요 없어. 이제 저 친구를 놀려야 돼. 오, 걸렸다. 걸렸다. 하지만 이게 트랩을 밟는 시간이 좀, 좀 짧아요. 이게. Nice. Sheriff. 일단 한번 Sheriff로 해보는 것도 나쁘진 않네. 일단 해보자. 아, 빨리 끝내자. 그냥 그냥 제 뒤에 있는 애 죽일게요. 나이스. 빨리 끝내기. 일 초 만에 끝내기. 지금까지 기장이었습니다.